어? 여기가 예수님 생일 잔치가 열리는 곳인가? 어, 뭐야? 여기 사람이 죽어 있잖아. 아, 요셉은 여기서도 꿈꾼다니까. 근데 여기 예수님이 예수님 생일 잔치 하는 곳 맞아? 왜 이렇게 썰렁해? 신나는 곡 없나? 역시 생일 잔치는 신나는 곡이지.
오호!
<laughs> 야야야야, 야, 아유 쑥스러워라.
아이고, 아이고, 춤 앞에서
야, 바지가 벗겨질 때까지 춤을 추면 어떻게 하는 거야?
내가
아니, 이따 애들 오니까 그때 그때 쳐. 알았지? 춤은?
아빠, 아빠! 뭐 하는 거야? 아직도 바지를 벗고 춤을 추고 있어. 어? 엄마랑, 큰엄마랑 싸우고 내 또 그래.
아이고, 아이고, 그래. 바지가 벗겨졌구나.
아이, 참, 괜찮으셔?
아이고, 그래, 그래. 야, 너는, 너는 또 며느리가 또 늘었니?
어, 어, 인사해. 여기가 삼백구십칠 번째, 여기가 삼백구십팔 번째 며느리야. 예쁘지?
아이고, 그래, 그래. 야, 너무 예쁘다. 너무 멋있다.
아니야. 아빠 다 헛되고 헛돼. 낭자의 이름은 무엇이요? 어디서 오셨소?
제가 남편이 있어서요.
아, 야, 뭐 하는 거야?
에이야, 뭐해?
아, 다 헛되고 헛돼.
그래, 다 헛되고 왔대. 얘 버릇을 못 고쳤구만. 어이? 근데 너 예수님 생일잔치인데 뭐 선물 가져온 거 있어?
내 모든 걸 바치리리. 죽으면 죽으리요.
야, 여기 천국이야. 그러지 마. 아유, 또 죽을 일 있니? 근데 야, 근데 삭개오 어딨냐? 삭개오 예수님 진짜 보고 싶어 했는데.
예수님 어디 있어요? 나 여기 있어요. 안 보여요. <laughs>
야, 삭개오 내려와. 야, 예수님 곧 오셔.
어, 천국에서도 나무 오르는 건 힘드네.
에휴,
자, 다, 다 모였지? 우리가 또 예수님 생일 잔치라고 다 모였는데 잔치를 하려면 돈이 필요하잖아?
그치?
내가 이런 것도 하잖아. 내가 예전에도 돈 싹 거둔 거 알지?
어.
자, 그럼 보자. 이삭 형님 내셨고, 그리고 또 다윗 형님 내셨고, 솔로몬 형님 내셨고, 에스더는?
난 아까 계좌이체했어.
응? 그게 뭔 소리야? 천국에서 뭔 계좌이체를 해? 아무튼 난 네 오빠한테 이럴 거야. 근데 베드로는? 베드로는 어딨어?
야, 진짜 베드로가 어딨냐? 야, 야, 베드로 저기 있다. 야, 저기 있다.
너 베드로 아니야?
어, 나 베드로 아닌데?
아휴, 또 시작이다. 또 시작이야.
너 베드로 맞잖아. 얼른 와서 돈 내.
아이, 나 진짜 베드로 아니라니까.
어휴, 안 되겠다. 그 방법을 쓸 수밖에. 야, 요셉아, 일어나봐. 그거 어딨어, 그거.
야, 꼭 끼워. 다 걸렸다. 야, 이제야 정신 차리냐?
아이, 참. 아유, 내가 또 실수를 했네.
베드로 얼른 와서 돈 내.
아, 나에게 금과 은이 없으니 다음에 낼게.
아, 돈 없대. 다음에 내 다음에. 근데 우리 다 왔나? 아, 큰엄마 큰아버지가 안 오셨네 아직.
내가 한번 나무에 올라가서 봐볼게. 어, 저기 오신다.
아, 오신다 오신다 저기.
어, 저기 오신다.
아이, 당신 빨리 좀 하면 맨날 늦어. 그 선악과 때 그 따먹어가지고 늦는 거야. 그 선악과만 안 먹었어도 그거 맨날 늦고 그래. 아이, 나 아담인데 옷이 왜 이렇게 아담한 거야. 아유, 옷이 아담하네. 아, 그래. 다 뭐였냐? 사, 자, 사가 생일잔치 준비는 잘 됐고.
예, 애들 다 집합시켰고 돈도 다 걷었습니다.
아, 돈 그래, 개호야 수고했다. 자, 그러면 선물은 어딨니? 선물.
선물 상자가
선물이 생일 선물이 빠지면 안 되잖아. 선물 어딨니?
선물 상자 어딨냐? 선물 상자.
택배 왔습니다.
아,
택배 왔습니다.
아, 택배 왔다. 야, 잠만. 동방박사가 보낸 것 같은데 택배? 이게 뭐지?
이삭 형님에게. 이삭 형님 안녕하세요. 동방박사입니다. 예수님의 생일잔치에 가려고 했는데 헤롯에게 붙잡혀서 아직 출발을 못했어요. 아직도 정신을 못 차렸더라고요. 급하게 쿠팡이츠로 선물을 보냅니다. 예수님께 잘 전달해주세요. 메리 크리스마스입니다.
동방박사가 뭘 보내는지는 좀 볼까? 황금,
황금, 유향,
유향, 몰약.
유향.
몰약.
야, 매년 똑같아, 똑같아. 야, 다 왔냐? 다 온 것 같으니까 이제 예수님 생신 축하할까? 야, 시대별로 서와. 연도별로. 여기 구약, 여기 신약, 여기 구약. 아, 구약, 신약.
나는 황금을, 나는 몰약을,
나는 유향을 드려 저 아기 메시아께 경배하리라.
나는 황금을, 나는 몰약을
나는 유향을 드려
저 아기 메시아께 경배하리라. 영광을 높이 계신 주께 영광을 높이 계신 주님께. 기뻐하라 베들레헴아, 너는 작지 않도다. 오늘날 내게서 왕이 났도다. 하늘에는 영광이요 땅에는 평화로다. 다 나와서 주님께 경배드리자. 영광을 높이 계신 주께, 높이 계신 주께 영광을 높이 계신 주님께 경배드리자.